섹션 1. 쉽게 믿기 어려운 사실, 식초와 익숙한 재료의 조합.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처음에는 다소 믿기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충분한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식초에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한 가지 재료를 더하는 것만으로도 마치 수십 년 전으로 돌아간 듯 젊음과 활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순한 주장처럼 들릴 수 있으나 이는 제가 지난 30여 년 동안 수천 명의 중년 남성 환자를 진료하며 직접 확인해온 사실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남성분들이 발기 기능 저하, 전반적인 활력 감소, 그리고 배우자 앞에서 느끼는 무력감을 혼자 감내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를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됩니다. 이는 단순한 자신감의 문제가 아니라 혈관 건강이 악화되고 있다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방치할 경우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더 나아가 갑작스러운 사망으로까지 이어질 위험도 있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비뇨의학과 전문의로 진료하고 있는 이호선 원장입니다. 오랜 임상 경험을 통해 제가 내린 결론은 매우 명확합니다. 발기부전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니라 혈관 건강이 보내는 분명한 경고 신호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해결책은 값비싼 약물이나 출처가 불분명한 건강보조식품이 아닙니다. 바로 식초와 또 하나의 익숙한 재료를 활용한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조합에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방법은 약물 치료나 수술, 고가의 보양식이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 두 가지를 올바르게 활용하기만 해도 예전처럼 활력 있는 아침을 맞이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잠시 후 수많은 고가의 보약보다 실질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특별한 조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을 해두시길 권장드립니다. 또한 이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세요. 그것이 바로 함께 변화를 시작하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섹션 2. 실제 사례, 정해철 씨의 이야기. 이제 최근 제 진료실을 찾았던 한 환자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일부 설정은 변경했지만 그가 겪은 고통과 희망의 과정은 사실 그대로입니다. 정해철 씨는 67세로 평생 중학교 교사와 교감으로 근무하신 분입니다. 온화하면서도 원칙을 중시하는 성품으로 제자들과 동료들로부터 존경을 받아왔고 아내 역시 교사였기에 두 분은 늘 모범적인 부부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은퇴 후에는 아내와 함께 전국을 여행하며 풍경화를 그리는 것이 그의 오랜 꿈이었습니다. 실제로 그의 서재벽에는 직접 그린 그림들이 가득 걸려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문제로 인해 그 모든 계획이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진료실에 들어섰을 때 그는 아내의 눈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대신 아내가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원장님, 남편이 은퇴한 이후 많이 달라졌습니다. 잠도 부쩍 늘었고 예전에는 먼저 일어나 아침을 준비하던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몇 번을 깨워야 겨우 일어납니다. 그림 도구도 손대지 않고 친구 모임도 피합니다. 손자가 놀아달라고 해도 피곤하다며 눈도 제대로 뜨지 않아요. 어디 아프냐고 물으면 괜찮다고 하지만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제야 함께할 시간이 생겼는데 남편의 마음은 이미 많이 지쳐 있다는 거요. 그녀의 눈빛에는 원망이 아닌 깊은 슬픔이 담겨 있었습니다. 정해철 씨는 고개를 숙인 채 떨리는 손으로 아내의 손을 조용히 잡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그는 힘겹게 입을 열었습니다. 선생님, 제 인생의 칠판이 깨끗이 지워진 느낌입니다. 더 이상 쓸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마음은 아직 젊은데 몸이 따라주질 않습니다. 아내에게 너무 미안합니다. 평생 당당하게 살아왔는데 지금은 힘조차 없는 노인이 된 것 같습니다. 그는 이미 여러 약물 치료와 전문 병원을 전전했지만 돌아오는 답변은 늘 비슷했습니다. 나이 때문입니다. 잠시 효과가 있는 약도 있었지만 그 효과는 오래가지 않았고 결국 더 큰 허탈감만 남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과연 정해철 씨만의 이야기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아무 문제 없어 보이지만 속으로는 말로 표현하지 못할 고통과 무력감을 견디며 살아가는 분들을 저는 수없이 만나왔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문제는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리고 약물만으로는 결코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섹션 3. 약이 아닌 진짜 해답은 부엌에 있다. 저는 약봉지를 바라보며 앉아있던 정해철 씨에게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 그동안 복용하신 약은 녹슨 수도관에 임시로 테이프를 감아 놓은 것과 같습니다. 겉으로는 괜찮아 보일 수 있지만 관 자체를 바꾸지 않으면 언젠가는 다른 곳에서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일시적인 보완이 아니라 혈관을 근본부터 정리하고 강화하는 것입니다. 그는 잠시 제 말을 따라오다 결국 이렇게 물었습니다. 원장님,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저는 미소를 지으며 차분히 대답했습니다. 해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선생님의 부엌 속에 있는 식초와 또 하나의 익숙한 재료입니다. 섹션 3. 약국이 아닌 해답은 부엌 속에 있다. 선생님, 해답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강력하면서도 확실한 방법입니다. 다만 그 답은 약국이 아니라 바로 선생님의 부엌에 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당혹스러움과 의심이 동시에 스쳐 지나갔습니다.
아마도 저 역시 다른 의사들처럼 근거 없는 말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았습니다. 저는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그를 진짜 출구로 이끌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의 눈빛 속 의심을 읽은 저는 조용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아직 믿기 어려우시죠? 하지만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 몸은 결국 우리가 매일 섭취하는 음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수천 년 전 의학의 아버지로 불린 히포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음식이 병을 고치지 못한다면 약도 병을 고칠 수 없다에 저는 이 가르침을 지금도 진심으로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선생님의 막힌 혈관을 다시 새 것처럼 되돌리는데 도움을 줄 두 가지 음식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처방전 대신 작은 종이에 두 단어를 적어 건네드렸습니다. 바로 식초와 생강. 이것이 제가 드리는 유일한 처방이었습니다. 한 달 동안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실천해 보십시오. 만약 아무런 변화가 없다면 제 판단이 틀렸다고 인정하겠습니다. 하지만 제 말이 맞다면 선생님의 아침뿐 아니라 앞으로의 삶 전반이 달라질 것입니다. 이것은 의사로서 제 명예를 걸고 드리는 약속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단순해 보이는 조합이 특별할까요? 왜 식초와 생강 같은 흔한 식품이 값비싼 약보다 더 강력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선을 놓치지 마십시오. 오늘의 이야기는 선생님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섹션 3-2 발기부전의 진짜 원인, 혈관 비밀을 설명하기에 앞서 우리는 먼저 왜 몸의 기능이 멈추는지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발기부전을 단순히 활력 저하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는 큰 오해입니다. 진짜 문제는 혈관 건강입니다. 정원에 있는 수도꼭지를 떠올려 보십시오. 발기는 결국 혈액이 얼마나 빠르고 충분하게 유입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젊을 때의 혈관은 탄력 있고 매끄럽습니다. 수도꼭지를 조금만 열어도 물이 힘차게 나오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고 잘못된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반복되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혈관 안쪽에 찌꺼기와 노폐물이 쌓이기 시작하고 이것이 바로 동맥경화입니다. 혈관벽은 점점 딱딱해지고 탄력을 잃게 됩니다. 이것이 혈관 노화의 과정입니다. 심장이 펌프질하는 힘이 약해지면 과연 물이 제대로 흐를 수 있을까요? 물은 똑똑 떨어지거나 심한 경우 거의 나오지 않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발기부전의 근본적인 원리입니다. 그보다 더 주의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음경으로 향하는 혈관은 관상동맥이나 뇌혈관보다 훨씬 가늘고 민감합니다. 지름이 약 2mm에 불과한 반면 심장혈관은 3-4mm, 뇌혈관은 그보다 더 굵습니다. 다시 말해 가장 가늘고 약한 혈관이 가장 먼저 막히기 쉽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발기부전은 단순한 기능 저하가 아니라 향후 3에서 5년 이내에 심장마비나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알리는 최종 경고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약을 복용하는 것은 막힌 수도관에 억지로 압력을 높여 물을 밀어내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잠시 괜찮아 보일 수는 있지만 결국 더 큰 문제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 결과가 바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압력을 높이는 방식이 아니라 근본적인 정비입니다. 즉, 혈관 속에 쌓인 찌꺼기와 노폐물을 제거하고 딱딱해진 혈관을 다시 유연하게 회복시키는 것이 핵심입니다. 섹션 4. 식초와 생강, 혈관과 활력의 조합. 이제 그 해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식초와 생강입니다. 먼저 식초는 혈관을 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식초에 포함된 구연산과 초산 성분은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혈액 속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이는 녹이 슨 수도관을 세정제로 깨끗이 씻어내는 과정과 유사합니다. 동시에 딱딱해진 혈관벽을 부드럽게 만들어 혈류가 원활해지도록 돕습니다. 그러나 식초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깨끗해진 혈관을 통해 혈액을 힘있게 밀어줄 동력이 필요합니다. 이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생강입니다. 생강 특유의 매운맛 성분인 진저롤과 쇼가올은 혈관 확장 효과가 뛰어나 좁아진 혈관을 넓히고 혈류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체온을 높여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남성 호르몬 분비를 자극해 전반적인 활력을 끌어올리는 데 기여합니다. 결국 이 두 가지가 함께 작용하면 식초는 정화 역할을 하고 생강은 펌프 역할을 하며 서로의 효과를 증폭시킵니다. 단순한 1 더하기 1이 아니라 그 이상의 상승 효과를 만들어내는 조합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얼마 전 국내 학회에서 만난 독일의 혈관 건강 전문가 클라우스 슈미트 박사의 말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혈관의 청결과 유연성을 회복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해답은 부엌에서 시작됩니다. 섹션 5. 황금 섭취법. 제대로 섭취해야 효과를 본다. 그는 자신의 저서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우리는 혈관 건강을 위해 수많은 약을 개발해왔지만 이제서야 자연이 선물한 완벽한 조합을 이해하게 되었다. 실제로 식초의 초산과 생강의 진저롤 성분이 결합하면 혈관 내피세포에서 분비되는 산화질소의 양이 평소보다 3배 이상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보고된 바 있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약물로는 쉽게 기대하기 어려운 효과입니다. 사실 인류는 이미 오래전부터 이 원리를 활용해 왔습니다. 식초와 생강의 조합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우리 몸의 순환 시스템을 지켜내는 과학적이고 근본적인 접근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아무렇게나 섭취해서는 충분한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할 때에만 의미 있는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두 가지 재료를 준비하셨다면 이를 가장 효과적인 방식으로 활용하는 황금 섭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재료 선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식초는 반드시 천연 발효 사과 식초를 사용해야 합니다. 증류 식초는 효소와 미네랄 함량이 낮아 기대할 수 있는 효과가 제한적입니다. 생강 역시 반드시 신선한 생강을 사용해야 합니다. 말린 생강이나 분말 형태는 신선한 생강이 지닌 핵심 성분의 효과를 충분히 발휘하기 어렵습니다. 섹션 5-2 섭취 방법은 매우 단순하지만 기대 이상의 결과를 보여줍니다. 이미 많은 환자분들께 적용해왔고 그 효과는 대부분 긍정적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잠에서 깬 직후 공복 상태에서 이 활력 음료를 한 잔 섭취하십시오. 제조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따뜻한 물 한 컵을 준비합니다. 너무 차갑거나 지나치게 뜨거우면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천연 사과식초 한 스푼, 약 15ml를 넣습니다. 이후 신선한 생강을 잘게 다지거나 갈아 즙을 낸 뒤 단 한 방울만 첨가합니다. 여기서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경고가 있습니다. 생강은 효과가 강한 재료이기 때문에 과다하게 사용하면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과거 한 환자분이 조급한 마음에 생강즙을 한 스푼 가득 넣어 섭취한 뒤 심한 소화장애로 병원을 찾은 사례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한 방울만 사용해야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공복 섭취입니다. 위가 비어 있어야 식초와 생강의 유효 성분이 음식물에 방해받지 않고 빠르게 흡수되기 때문입니다. 이는 마치 이른 새벽에 도로를 정비하듯 혈관을 보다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만 위장이 약하거나 속쓰림이 잦은 분들은 공복 대신 식후 30분 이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경우에도 꾸준히 습관화하면 혈관 기능이 활성화되고 전신 활력 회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섹션 5-3. 반드시 지켜야 할 원칙들. 의사로서 몇 가지 중요한 주의 사항을 반드시 말씀드려야 합니다.
식초와 생강은 유익한 재료이지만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첫째, 식초 원액을 그대로 마시지 마십시오. 과거 한 환자분이 흡수를 빠르게 하겠다며 식초 원액을 그대로 섭취했다가 강한 산성 성분으로 인해 식도와 위 점막이 손상되어 응급실로 이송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반드시 물에 희석해 섭취해야 합니다. 둘째, 당뇨 치료 중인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해야 합니다. 식초와 생강은 혈당을 낮추는 작용이 있습니다. 건강한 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이미 혈당 강하제를 복용 중인 분이 무리하게 섭취할 경우 저혈당 쇼크가 발생할 위험이 있습니다. 저혈당은 고혈당보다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셋째, 항응고제 복용 중인 분들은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스피린이나 와파린과 같은 약물은 혈액을 묽게 만드는 작용이 있습니다. 여기에 생강까지 더해질 경우 혈액이 지나치게 묽어져 작은 상처에도 출혈이 쉽게 발생하거나 심한 경우 뇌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동일한 효과를 경험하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의 체질과 건강 상태에 따라 반응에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 두드러기, 소화 불량 등 이상 반응이 나타난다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야 합니다. 섹션 6. 변화의 시작. 정영호 씨의 사례. 제가 소개한 이 활력 음료는 단순히 발기 기능 회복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한 환자, 별표 별표 정영호 씨, 67세, 별표 별표의 삶 전반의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저는 그에게 한 달간의 과제를 드렸습니다. 한 달만 꾸준히 실천해 보십시오. 그리고 정확히 한 달 후 그는 아내와 함께 다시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처음에는 그를 알아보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늘 구부정했던 자세는 한결 곧아져 있었고 창백하던 얼굴에는 혈색이 돌며 생기가 느껴졌습니다. 무엇보다 인상 깊었던 것은 그의 눈빛이었습니다. 한때 자신감을 잃고 위축되어 보이던 눈이 교사 시절의 당당함과 활기를 다시 되찾고 있었습니다. 그는 제 손을 꼭 잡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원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솔직히 믿지 않았습니다. 이 나이에 식초를 마신다고 뭐가 달라질까 싶었죠. 그런데 일주일쯤 지나자 아침마다 몸이 한결 가벼워졌고 2주가 지나면서는 저 스스로도 놀랄 만큼의 변화가 느껴졌습니다. 곁에 있던 아내는 미소를 지은 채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선생님, 남편이 정말 달라졌습니다. 예전처럼 활력을 되찾더니 먼지가 가득 쌓여있던 스케치북을 꺼내 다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섹션 7. 단순한 활력이 아니다. 심장 뇌 전신 건강을 지키는 황금 방패. 여보, 이제 우리가 그동안 미뤄왔던 여행을 시작하자. 정영호 선생님이 아내에게 건넨 이 말은 마치 꿈처럼 들렸습니다. 그는 더 이상 약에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매일 아침 아내가 정성껏 준비해주는 활력 음료를 마시고 함께 산책하는 것이 하루의 일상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보셨다시피 부엌 속에서 늘 접하던 식초와 생강만으로도 그의 건강은 달라졌고 외모가 달라졌으며 삶 전체가 변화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남성 기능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존감을 회복하고 부부의 유대를 되살리며 보다 안정되고 만족스러운 노년을 살아가는 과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비뇨의학과 전문의인 저 이호선 원장이 식초와 생강을 꾸준히 권하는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작은 생활 습관이 단순한 활력 증진을 넘어 혈관 건강을 위한 매우 효과적인 관리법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심혈관 질환과 뇌혈관 질환 예방입니다. 이는 돌연사의 주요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발기부전은 혈관이 보내는 명확한 경고 신호입니다. 식초와 생강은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유연성을 높여 혈류를 원활하게 합니다. 이는 남성 기능 회복을 넘어 우리 몸의 두 핵심 축인 심장과 뇌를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둘째, 혈당 관리와 복부 지방 조절입니다. 식초는 식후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완화해 췌장의 부담을 줄이고 생강은 신진대사를 촉진해 체내 지방 연소를 돕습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 이후 당뇨나 혈압 관련 약물의 용량을 조절할 수 있었던 환자분들을 여러 차례 확인했습니다. 셋째, 면역력 강화와 항산화 작용입니다. 식초와 생강의 풍부한 항산화 성분은 면역세포의 활동을 활성화하고 체내 방어 기능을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는 면역계를 단련시키는 효과적인 지원 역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아침에 활력을 되찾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하셨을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기능 향상이 아니라 뇌와 심장, 그리고 혈관계를 포함한 전신 시스템이 보다 건강한 방향으로 회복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섹션 8. 끝까지 함께하신 분들께 드리는 작은 선물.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집중해주신 여러분께 간단하지만 유익한 한 가지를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발끝 들기 운동입니다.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똑바로 서서 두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린 뒤 발 뒤꿈치를 가능한 한 높이 들어 올렸다가 몇 초간 유지한 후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이 동작을 하루 20에서 30회 반복하면 충분합니다. 겉보기에는 단순하지만 이 운동은 발에서 심장, 그리고 전신으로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자연스러운 펌프 역할을 합니다. 발 뒤꿈치를 들 때마다 제2의 심장이라 불리는 종아리 근육이 수축하면서 혈액을 위쪽으로 밀어 올려줍니다. 그 결과 혈관의 탄력과 유연성이 유지되고 혈액 정체를 예방해 전신에 에너지를 공급하게 됩니다. 또한 이 운동은 하지정맥류 예방과 혈전 형성 억제에도 도움이 되며 장시간 앉아있는 직장인이나 활동량이 적은 분들께 특히 유용합니다. 이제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매일 몇 분간 발끝 들기 운동을 실천하고 동시에 식초와 생강으로 만든 활력 음료를 마신다면 몸 안에서는 혈관을 정리하고 몸 밖에서는 혈류를 촉진하는 이상적인 조합이 완성됩니다. 이 발끝 들기 운동을 제가 드리는 두 번째 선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매일 아침 작은 습관 하나로 하루를 보다 가볍고 안정된 발걸음으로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존경받던 한 교사의 무너진 건강 이야기에서 출발해 왜 혈관이 막히는지, 그리고 값비싼 약이 아닌 부엌 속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재료인 식초와 생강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약에만 의존하며 나이는 어쩔 수 없다는 체념 속에 머무르시겠습니까? 아니면 오늘부터라도 식습관과 생활 속 작은 습관을 바꾸어 몸속에 잠들어 있던 본래의 힘을 다시 깨우시겠습니까? 의사로서, 그리고 한 사람의 삶을 지켜보는 입장에서 진심으로 말씀드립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꾸준한 실천, 이 두 가지가 모든 변화의 출발점입니다. 단 2주만이라도 용기를 내어 실천해 보십시오. 아침마다 달라지는 몸의 상태를 느끼게 될 것이고 배우자의 눈빛 속에서도 이전과 다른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부디 망설이지 마십시오. 내일로 미루는 순간 활력 또한 하루 더 잠들게 됩니다. 오늘 저녁 부엌에서 사과식초 한 병을 꺼내놓고 내일 아침의 첫걸음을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아내분들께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남편을 위해 내일 아침 따뜻한 마음을 담아 활력 음료 한 잔을 건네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그것은 세상 어떤 보약보다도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과 함께하는 비뇨의학과 전문의 이호선 원장이었습니다.